소프트웨어 개발할 때 테스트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제품이 성공하냐 마냐를 결정하니깐요. 근데 많은 조직에서 테스트는 글쎄요, 출시 막판에 벌어지는 정신없는 버그 사냥? 뭐 그런 거랑 거의 동의어처럼 쓰이는 게 현실이죠. 오늘은 바로 이 혼돈에서 벗어나서 체계적인 품질 관리로 나아가는 지도, TMMI에 대해 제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회사에서는 테스트라는 말을 어떻게 쓰고 계세요? 혹시 개발 다 끝난 다음에 발견된 버그를 막 부랴부랴 고치는 디버깅이랑 사실상 같은 의미로 쓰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아마 많은 조직이 겪고 있는 아주 현실적인 고민일 겁니다.
하지만요, 이렇게 막 뒤엉킨 실타래 같은 상황도요, 이 방패처럼 아주 단단한 품질 보증 체계로 바꿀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성숙도 모델이라는 체계적인 로드맵을 따라가는 거예요.
자, 그럼 그 여정의 첫걸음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바로 이 혼돈의 상태에서 시작하는 거죠. TMMI 모델에서는 이 단계를 레벨 1 초기 단계라고 부릅니다.
네, 이 초기 단계는 말 그대로 주먹구구식이에요. 테스트랑 디버깅이 구분도 안 되고 정해진 절차 같은 것도 없으니까 그냥 그때그때 닥치는 대로 움직이죠. 결국 뭐 특정 에이스 직원 한두 명의 능력에 프로젝트 전체 품질이 왔다 갔다 하는 정말 아슬아슬한 상태인 겁니다. 그럼 이 혼돈에서 도대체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바로 이럴 때 TMMI라는 아주 명확한 이정표가 딱 나타나는 겁니다. 이 모델이 우리에게 체계적으로 성장하는 길을 안내해 주는 거죠. TMMI는 테스트 성숙도 통합 모델의 약자인데요. 좀 더 쉽게 말하면 우리 조직의 테스트 프로세스가 지금 얼마나 성숙한 상태인지 객관적으로 진단해주고 더 높은 수준으로 레벨업하려면 뭘 해야 하는지 알려주는 일종의 가이드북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아니, 근데 왜 굳이 이런 모델까지 필요할까요? 그건 바로 테스트를 더 이상 개인의 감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표준화된 프로세스로 만들고 우리 조직의 역량을 새싹에서 거대한 나무로 키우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해야만 갈수록 거대해지고 복잡해지는 소프트웨어의 품질을 흔들림 없이 꽉 잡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TMMI라는 성숙도의 사다리를 저랑 같이 한번 올라가 보시죠. 총 5개의 레벨이 있는데요. 한 단계 한 단계 밟아 올라가면서 우리 조직이 어떻게 레벨업 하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5개의 계단입니다.
초기 단계에서 출발해서 관리, 정의, 측정 단계를 차례로 거쳐서 마침내 최종 목적지인 최적화 단계에 이르는 여정이죠. 이 전체적인 그림을 머릿속에 딱 넣어두시면 앞으로 제가 설명해드릴 내용이 훨씬 쏙쏙 들어올 거예요.
자, 이 표가 TMMI의 핵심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진짜 재밌는 건 레벨이 올라갈수록 조직의 관심사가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볼 수 있다는 점이에요. 레벨 2에서는 계획이란 걸 처음으로 하기 시작하고요. 레벨 3가 되면 테스트를 개발 과정의 일부로 아예 통합시켜 버립니다. 그러다 레벨 4가 되면 드디어 데이터를 가지고 이야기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레벨 5에서는 와, 이건 정말 대단한데 버그를 잡는 게 아니라 아예 예방하는 단계로 넘어가는 겁니다. 정말 멋진 성장 스토리 아닌가요?
이 성숙도를 향한 첫 번째 도약, 가장 중요한 한 걸음이 바로 레벨 1에서 2로 가는 과정입니다. 혼돈의 쳇바퀴만 계속 돌던 상태에서 벗어나서 드디어 테스트 정책과 계획이라는 나침반을 손에 쥐게 되는 거죠. 아, 테스트는 그냥 버그 잡는 게 아니구나. 바로 이 생각의 작은 전환이 이 모든 위대한 변화의 시작점이 되는 겁니다.
레벨 3가 되면요, 마치 우리 조직만의 테스트 교과서를 만드는 것과 같아요. 우리 회사의 테스트는 이렇게 한다라는 명확한 기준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레벨 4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우리가 만든 그 프로세스가 정말 효과가 있는지 감이 아니라 대시보드에 보이는 데이터로 증명하고 관리하기 시작하는 거죠. 정말 중요한 터닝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도달하는 최종 단계, 레벨 5의 목표는요, 단순히 버그를 잘 찾는 게 아니에요. 그건 이제 기본이고, 근본 원인을 파고들어서 애초에 버그가 태어날 환경 자체를 없애버리는 겁니다. 즉, 결함 예방으로 패러다임이 완전히 180도 바뀌게 되는 거죠.
자, 지금까지 TMI라는 사다리를 열심히 함께 올라와 봤습니다. 그럼 이 힘든 여정의 끝, 그 정상에 서면 과연 어떤 풍경이 펼쳐질까요? 그건 바로 최적화된 품질이라는 아주 멋진 광경입니다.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문제가 터지고 나서 허둥지둥 해결하는 게 아니라 든든한 방패로 미리 막아내는 선제적 예방. 그리고 정상의 깃발을 꽂는 것처럼 최고 수준의 품질 목표를 달성하고 거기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우리 일하는 방식을 더 좋게 만들어 나가는 것. 이게 바로 TMMI 여정의 끝에서 얻게 되는 진짜 보상인 거죠.
오늘 TMMI의 5가지 성숙도 단계를 쭉 한번 훑어봤습니다. 아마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이거 완전 우리 팀 얘긴데? 하고 무릎을 탁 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조직은 지금 어느 레벨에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다음 레벨로 올라가기 위해 당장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면 분명 다음 단계로 나아갈 길이 보일 겁니다.